청정자연과 신성장 산업, 그리고 혁신, 문화와 복지, 예술과 관광. 대한민국의 과제인 지속 가능한 발전. 의로운 전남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전남의 오늘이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서울에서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과 예산정책협의회를 개최한 데에 이어 국민의힘 원내대표 등 여야 국회의원을 잇따라 만나 지역 현안 해결과 이천이십사 년 국비 확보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예산정책협의회에서는 신정훈 전남도당 위원장과 김원이, 주철현, 김회재, 소병철, 서동용, 이개호, 김승남, 윤재갑 국회의원, 박정식 도당 사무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도 예산이 민선 칠 기 칠조 원대에서 십이조 원대로 확대, 일 인당 지역 총생산 전국 사 위, 도민 가구소득 전국 십일 위 등 도민 삶이 크게 나아지고 있다라며 미래 백 년 전남의 진정한 균형 발전을 실현할 핵심 사업이 원활히 추진되도록 국회의원들의 협력을 부탁드린다라고 요청했습니다. 윤재옥 원내대표 등은 지역 신성장 동력과 연관된 핵심 사업 예산이 정부 예산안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전남도는 팔월 말 정부 예산안이 확정될 때까지 재정당국을 찾아 국비 지원의 당위성을 설명하고 미반영된 사업은 국회 심의 단계인 구월에서 십일월 정당 지도부, 예결위원장, 지역 국회의원 등과 긴밀히 협력해 마지막까지 국고 확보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가 고용노동부 주최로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 시상식에서 종합평가 우수상, 사업 분야 최우수상을 각각 받아 전국에서 유일한 구 년 연속 수상 영예를 안았습니다. 전남도는 한국에너지공대 개교, 한국폴리텍대학, 나주전력기술교육원 건립 추진 등 핵심 인재 양성 및 일자리 선제 대응과 일자리 플랫폼 개소 등 도민이 체감하는 일자리 지원 체제 구축 강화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사업 분야에서는 그린 디지털 뉴딜 인력 매칭 프로그램을 통해 이차전지 소재 인력 양성 교육과 취업을 적극 지원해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여수, 진도, 신안 등 지역 대표 휴양시설에서 오는 시월과 십일월 개최되는 전국체전과 전국장애인체전 홍보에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여수 소노캄 호텔과 베네치아 호텔, 순천 에코그라드 호텔, 진도 솔비치 리조트, 신안 자은도 시원 리조트, 신안 증도 엘도라도 리조트 등 휴양시설 열일곱 곳에서 체전 홍보 현수막과 배너를 설치하고 홍보 전단을 비치했습니다. 강인중 전남도 전국체전 기획단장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전남의 대표 휴양시설과 연계해 전국체전을 홍보하고 있다라며 코로나 일상회복 이후 개최되는 체전인 만큼 국민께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모두가 하나 돼 즐길 수 있도록 알차게 준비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